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흔해빠진 일 마지막 어, 세미막이죠. 오늘 공연이 지금 이 공연이 마지막인 공연들이 아 마지막인 배우들이 몇 명 있어서 그 배우들 어, 무대 인사 간략히 듣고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의식할까요? 예? 어머니 정신 차리세요.
네. 먼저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소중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 <laughs> 어, 온전히 저를 사랑하지 못할 때 이, 만난 이 작품이 어, 저에게 또 큰 힘이 되어서 세상을 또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작가님과 작곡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이 부족한데 또 이렇게 박수쳐서 응원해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가시는 걸음도 <laughs> 조심히 가시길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분위기가 이러니까 한번 한번 저기 좀 재밌게 좀 해주세요. 네. 아, 아니요, 무조건 재밌게 하셔야 돼요.
아, 아 이건 너무 무거워. 아, 저 트리고린 역 맡았던 김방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예. 어, 제목이 흔해 빠진 일이라는 작품에 참여를 했는데 저한텐 그 무엇도 흔해 빠진 게 없었습니다. 그냥 만난 대본, 뭐 또 저희 어, 같이 해주신 창작진 여러분, 그리고 너무 보석 같은 우리 배우들, 그냥 저보다 더 선배도 있고 후배님도 계신데 진짜 어, 어, 진심으로 많이 배우고 또 좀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엄청 고생해 주시는 분들이 저기에 또 퍼즐이 있어요. 안 보이시죠? 다 있어요. 백에도 다 있고. 아, 진짜. 어, 네. 아, 재미없다니까 나. 네.
너무 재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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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약간 뭐 프리스타일 랩이라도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아, 그런데 <clears throat> 어, 방금 소연이 말을 빌려서 저도 뭔가 되게 좀 불안정한 시기를 보낼 때 이 작품을 만난 것 같은데, 어, 네. 어, 되게, 아유, 감사합니다. 어, 모르겠어요. 이걸 다 온전히 관객분들에게 드리고 싶었는데 저도 너무 많이 위로받으면서 이 작품을 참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같이 해주신 저희 관객 여러분, 그리고 배우, 창작진, 그냥 다 나중에 인사드릴게요. 너무 감사하고 제가 너무 많은 위로를 받아서 어, 앞으로 살면서 다 갚아나가겠습니다. 정말 너무 다들 고생 많았고 조심히 돌아가시고, 요즘 또 네, 질병 뭐 많이 돌던데 <laughs> 조심하시고, 네, 흔해 빠진 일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네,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예, 또 여름이라고 휴가 빠지 뭐 이런데 놀러 가실 때 빠지지 마시고 조심하시고 어떤 유혹에 빠져서 네, 잘못되지 마시고 네, <laughs> 사랑에만 빠지시고 네, 지금까지 흔해 빠진 일 <laughs> 그리고 우리 김방언이었습니다. 조심히 돌아오세요.
네, 다음 저희 주필리아, 주필리아 올라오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펠리아 역을 맡은 배우 최지우라고 합니다. 어, 사실 이 뮤지컬이 흔해 빠진 일, 이 작품이 입봉작이어서 네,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 저희 좋은, 정말 좋은 작품에서 정말 좋은 동료들, 선배님들과 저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 배우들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스태프, 모든 스태프분들까지 함께 이렇게 첫 작품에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흔해 빠진 일 작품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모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연출님과 음악 감독님, 작곡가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 정말 이 작품 하면서 행복했어요. 그래서 같이 해준 언니, 오빠들, 동생들, 친구들한테 진심으로 고맙다고 꼭 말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 그 내 친구 길리나. 네.
안녕하세요. 니나 역할을 맡은 길하은입니다. 어, 저는 그 말주변이 없어서 정말 짧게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 창작진 분들 너무 착하고 순수하시고 너무 감사하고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고생해주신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 매일매일 정말 저희 챙겨주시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하나의 고등학교 같았는데 그 챙겨주시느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관객분들이 없으면은 이게 공연이 안 되는 건데 정말 저희랑 같이 잘 만들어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울고 웃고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사랑하는 배우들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정말 너무 좋은 사람인데 어, 부족한 저랑 이렇게 같이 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다음으로 전 햄릿 역할을 맡은 이한솔입니다. 어, 우선 햄릿이라는 이 인물이 참 어렸을 때 듣기만 하고 보기만 했던 그런 캐릭터인데 이걸 이렇게 무대 위에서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요. 이 영광을 주신 연출님과 음악감독님, 피디님 비롯한 저희 창작진분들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서 계속 말씀하셨지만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계속 고생해 주시는 저희 스태프분들, 그리고 어, 우리 사랑하는 배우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길리나가 말한 것처럼 이 작품은 더더욱 관객분들과 함께이지 않으면 완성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들어와서 제가 저 스스로를 좀 나는 좀 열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태까지. 근데 이곳에 왔는데 어, 나보다 훨씬 더 열정적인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굉장히 진심으로 굉장히 겸손해졌고요. 많이 배웠고 좋은 시간이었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흔해 빠진 일은 이렇게 막을 내리지만 여러분의 삶은 계속해서 꿋꿋하게 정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유세차.
네, 안녕하세요. 코스차 역할을 맡았던, 네, 맡았던이 됐네요. 네, 조모세입니다. 어,
이건 너무 오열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어, 제가 지금 우는 게 어, 뭐 힘들거나 슬퍼서 그런 게 아니고요. 너무너무 행복해서, 그리고 행복한 만큼 아쉬움이 커서 어, 눈물이 나는 거고요. 음, 일단 부족한 저를 믿어주시고 저한테 이렇게 귀한 기회를 허락해주신 우리 연출님, 그리고 아름다운 어, 음악을 저에게 선물해주신 감독님, 피디님, 비롯한 창작진 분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고요. 어, 저도 어려웠던 시기에 이 작품을 만나게 돼서 이 작품이 저한테 정말 선물처럼 찾아와준 작품인데, 이 안에서 이렇게 보석 같은 더 귀한 동료들을 얻었고요. 어, 함께하는 그 모든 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많이 배웠고요. 어, 비록 어떤 장면, 특정 장면에서 제가 더 뭔가 빛을 내야 되는 순간들이 있지만 그 안에는 이 배우들의 많은 사랑과 그런 노력, 존중, 그런 메시지가 없었다면 어, 절대로 빛이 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진짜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어, 이쪽은 너무 안 갔네요. 어, 아무튼 어, 지난 흔해 빠진 일 뭐 왔다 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짜 진심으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어, 우리 인생이 늘 좋은 순간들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매일매일 어, 오늘을 살아가실 수 있는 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두려움이 많고 염려가 많은 편이라 내일도 걱정하고 뭐 지난 시간도 후회하는데 우리 또 매일매일을 오늘을 내일을 내 모레를 잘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무대 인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 같이 배우분들 모여서 포토타임 가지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진행자가 없어졌네요. 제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자, 모여주세요. 이쪽. 이쪽. 네. 모여볼까요? 아버지.
어, 그래.
제작 발표회 같은데?
아버지.
왼쪽,
왼쪽,
제작 발표회인가요?
위쪽, 오른쪽,
오른쪽, 위쪽.
위쪽. 귀엽게.
네, 이제 반대로.
엉덩이가 무거워서
자, 왼쪽, 왼쪽이요. 오른쪽이요. 정면. 어, 네, 됐습니다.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저희 구, 그 파이팅콜 있어요. 저희 파이팅콜 이 자리에서 다 같이 하고 저희는 진짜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바로 갈게요.
네.
아, 아, 아무 준비 안 된 것 같아요.
됐습니다.
네. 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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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